야호!
어떤 하루. 장순녀 글 그림. 봄개울. 하루예요. 상냥하고 다정한 아기 하마지요.
바람아, 안녕? 나뭇잎아, 안녕?
하루는 춤추는 걸 좋아해요. 춤추다 가끔 실수할 때도 있지만요.
아야! 어, 민들레야, 미안해.
하루는 눈물도 많았죠.
하루, 남자는 강해야 해. 눈물 따윈 필요 없어.
하루야, 당장 운동하자. 씩씩해질 거야.
하루가 훌쩍거릴 때마다 아빠하고 엄마는 늘 나무랐어요. 어느 날 동생 하리가 말했어요.
내일부터 오빠 체육관 다닌대. 아빠가 등록했대.
뭐?
하루는 깜짝 놀라 넘어질 뻔했어요. 진짜 다음 날부터 하루는 체육관에 나가 운동을 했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아빠도 엄마도 모르게 춤을 추었어요. 하루의 춤 솜씨는 나날이 달라졌어요. 얼마 있다 하루의 방문에 큼직한 포스터가 붙었어요. 아빠가 붙여놓은 거였죠.
오빠, 여기 나가는 거야?
하리가 물었지만 하루는 눈을 질끈 감았어요. 하루는 바로 화장실에 들어가 훌쩍훌쩍 울었어요.
오빠, 왜 그래?
하루는 하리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아무도 자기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슬프기만 했어요. 한참을 울고 난 뒤에 하루는 힘자랑 대회를 위해 묵묵히 연습했어요. 무거운 아령을 번쩍 들어올리며 크고 우렁차게 기합도 넣었죠.
야! 야!
이제야 강하고 듬직한 남자답구나.
아빠가 흐뭇하게 지켜보며 칭찬해 주었어요. 마침내 힘자랑 대회가 열렸어요. 하루는 온 힘을 다해 힘망치를 들어올렸어요. 하지만 뒤뚱거리다 벌러덩 넘어지고 말았죠.
하루, 실망하지 마라. 다음 대회에 또 나가면 되니까.
아빠가 힘주어 말했어요.
하루야, 실패했다고 울면 안 돼. 남자답지 못하니까.
엄마도 엄하게 말했지요. 하루는 실망하지도 않고 울지도 않았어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실컷 춤추고 싶었죠.
하루는 그날 처음으로 넘어지지 않고 빙글빙글 연속 돌기를 해냈어요. 바로 다음 날 아빠가 말했어요.
하루, 오늘부터 다시 체육관 가서 열심히 운동해라.
집을 나선 하루가 하늘을 바라봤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하루는 마음이 간질간질 들떠서 민들레를 폴짝 뛰어넘었어요.
이제 자신 있어.
하루는 체육관 대신 집으로 가서 아빠와 엄마를 불렀어요. 그리고 하루답게 춤을 추었지요. 어려운 빙글빙글 연속 돌기도 멋지게 선보였고요. 아빠하고 엄마는 깜짝 놀라 하루를 한참 동안 바라봤어요. 그날 밤 하루는 새가 되어 날아오르는 꿈을 꿨어요.
설마 남자가 그럴 수 없지.
아빠와 엄마는 밤이 깊도록 소곤소곤 소곤소곤
하루에게 꿈을 강요할 수는 없어요.
남자다운 소리를 찾아야 하지 않아.
하루 이야기를 나눴어요.
중요해요.
얼마 뒤에 하루는 힘자랑 대회 대신 무대에 올랐어요. 그리고 누구보다 가볍고 부드럽고 힘차게 춤을 추었어요. 꿈처럼 하루가 높이 날아올랐어요. 남자답게, 여자답게 말고 나답게.